안녕하세요. 글로벌 한국어 300 최이신 선생님이에요. 선생님하고 같이 재미있게 한국어를 공부해 봐요. 그럼 오늘의 주제 먼저 볼까요? 여러분, 오늘 학교에서 뭐 먹었어요? 오늘은 학교 급식 메뉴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그럼 오늘의 대화를 들으세요.
오늘 급식 메뉴가 뭐야?
오늘 급식 메뉴는 김치찌개야.
매운 음식을 잘 먹어?
아니, 나는 매운 음식 못 먹어. 너는?
나는 잘 먹지만 너무 매우면 잘 못 먹어.
잘 들었어요? 먼저 단어를 공부해요. 따라하세요. 급식, 급식, 빵, 빵, 김치찌개, 김치찌개, 비빔밥, 비빔밥, 영어, 영어, 맵다, 맵다, 피아노를 치다, 피아노를 치다, 스키를 타다, 스키를 타다. 잘했어요. 여러분, 첫 번째 대화를 들어보세요.
오늘 급식 메뉴가 뭐야?
오늘 급식 메뉴는 김치찌개야.
선생님이 대화를 다시 읽을 거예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오늘 급식 메뉴가 뭐야? 오늘 급식 메뉴는 김치찌개야. 여러분, 지금 친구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급식 메뉴가 뭐예요? 아니에요. 뭐야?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김치찌개예요? 아니에요. 김치찌개야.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친구하고 이야기해요. 야, 이야 이렇게 같이 말해요. 받침이 있어요 플러스 이야. 받침이 없어요 플러스 야. 따라하세요. 오늘 메뉴는 김치찌개야. 오늘 메뉴는 김치찌개야. 오늘 메뉴는 비빔밥이야. 오늘 메뉴는 비빔밥이야. 내 이름은 카밀라야. 내 이름은 카밀라야. 이거는 내 빵이야. 이거는 내 빵이야. 그럼 같이 연습해요. 선생님이 질문하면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오늘 급식 메뉴가 뭐야? 오늘 메뉴는 김치찌개야. 오늘 급식 메뉴가 뭐야?
오늘 메뉴는 비빔밥이야. 잘했어요. 그럼 대화를 연습해 볼까요? 따라 하세요. 오늘 급식 메뉴가 뭐야? 오늘 급식 메뉴는 김치찌개야. 잘했어요. 그럼 두 번째 대화를 들어보세요.
매운 음식을 잘 먹어?
아니, 나는 매운 음식 못 먹어. 너는?
나는 잘 먹지만 너무 매우면 잘 못 먹어.
잘 들었어요? 선생님이 대화를 다시 읽을 거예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매운 음식을 잘 먹어? 아니, 나는 매운 음식 못 먹어. 너는? 나는 잘 먹지만 너무 매우면 잘 못 먹어. 여러분, 매운 음식을 잘 먹어요. 매운 음식을 못 먹어요. 그리고 매운 음식을 잘 먹어요? 아니요, 잘 못 먹어요. 이렇게 말해요. 같이 연습해 볼까요? 매운 음식을 잘 먹어요. 매운 음식을 못 먹어요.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어요. 좋아요. 그럼 좀 더 연습해 볼까요? 저는 피아노를 잘 쳐요. 저는 피아노를 잘 쳐요. 저는 스키를 못 타요. 저는 스키를 못 타요. 저는 영어를 잘 못해요. 저는 영어를 잘 못해요.
잘했어요. 그럼 같이 연습할까요? 선생님이 질문하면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피아노를 잘 쳐요? 네, 피아노를 잘 쳐요. 매운 음식 잘 먹어요? 아니요, 매워서 못 먹어요. 영어를 잘해요? 아니요, 할 줄 알지만 잘 못해요. 여러분, 대화를 연습해요. 따라하세요. 매운 음식을 잘 먹어? 아니, 나는 매운 음식을 못 먹어. 너는? 나는 잘 먹지만 너무 매우면 잘 못 먹어. 여러분, 잘했어요. 여러분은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해요? 그리고 무엇을 잘 못해요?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오늘 급식 메뉴가 뭐야? 오늘 급식 메뉴가 뭐야? 오늘 급식 메뉴는 김치찌개야. 오늘 급식 메뉴는 김치찌개야. 매운 음식을 잘 먹어? 매운 음식을 잘 먹어? 나는 매운 음식 못 먹어. 나는 매운 음식 못 먹어. 나는 잘 먹지만 너무 매우면 잘 못 먹어.
나는 잘 먹지만 너무 매우면 잘 못 먹어.